안녕하세요. 오늘은 겨울철에 찾아오는 불청객 대상포진을 시원하게 날려버릴 예방법을 준비했어요. 제가 아주 쉽고 재밌게 대상포진 예방법을 설명해 드릴 테니 꼼꼼하게 따라하시면 올겨울 대상포진 걱정 없이 쌩쌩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 비법, 백신 접종. 대상포진 백신은 대상포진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예요. 50세 이상이라면 꼭 맞는 걸 추천해요. 혹시 50세 미만이시라도 면역력이 약하다면 의사 선생님과 상의해서 맞는 것도 좋겠죠? 두 번째 비법, 규칙적인 생활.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은 면역력을 쑥쑥 높여주는 특효약. 늦잠은 금물. 밤 10시부터 새벽 2시 사이에는 꼭 자야 꿀잠을 잘 수 있대요. 세 번째 비법, 스트레스 관리. 스트레스는 만병의 근원. 스트레스는 면역력을 떨어뜨리는 주범이기도 하죠. 명상, 요가, 가벼운 운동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. 네 번째 비법, 실내 습도와 체온 유지. 건조하고 추운 환경은 몸의 방어 기능을 약하게 만듭니다. 실내 습도는 유지하고 찬 곳에서 오래 머무르지 말아주세요. 다섯 번째 비법, 비타민D, 단백질, 항산화 영양소를 보충. 겨울엔 비타민D 합성이 줄어 면역력이 떨어집니다. 비타민D, 단백질, 비타민C 등 항산화 영양소를 충분히 섭취하세요. 만약 대상포진이 나타났다면? 만약 피부에 발진이나 물집이 생기고 몸살 기운이 느껴진다면? 주저하지 말고 즉시 병원을 방문하세요. 초기에 치료하면 증상을 완화하고 후유증을 줄일 수 있답니다. 아프다고 참지 말고 꼭 병원에 가세요. 자, 오늘은 겨울철 대상포진 예방 방법에 대해 알아봤습니다. 백신 접종, 규칙적인 생활, 스트레스 관리, 실내 습도와 체온 유지, 항산화 영양소 섭취. 이 5가지만 잘 기억하고 실천하면 올겨울 대상포진 걱정 없이 건강하게 보낼 수 있을 거예요. 우리 모두 건강하게 겨울을 나자고요. 안녕.